안녕하세요. 르플로 이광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인테리어 하실 때 이제 마루를 고르는 것도 어렵지만 업체 고르는 것도 되게 고민되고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업체 고르는 데 있어서 제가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고르는 팁 같은 거 좀 알려드리고 싶어 가지고 어, 업체 고르는 팁 한 다섯 가지 정도랑 마지막에는 저희 그 르플로 홈페이지에서 대리점, 전시장 찾는 법까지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제 그 고르실 때 당연한 얘기지만 시공을 잘 하시고 경력이 좀 오래된 업체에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마루 하자라는 게 이제 자재 하자도 있고 뭐 현장으로 인한 하자도 있고 시공 하자도 있고, 근데 제가 이제 마루 판매를 해보면 생각보다 시공으로 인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뭐 요즘에 시공하신 분들 다 잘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잘하시는 분들께 해야 하자를 줄일 수 있고 마감도 좀 더 깔끔하게 나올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실리콘이라던가 뭐 보양지라던가 그 다음에 뭐 문틀 하부 마감이나 뭐 걸레받이나 이런 거가 좀 실력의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실 때 되도록이면 한 업체가 한 오 년 정도 이상 된 그런 업체나 뭐 저희 홈페이지나 아니면 다른 마루를 고르셨으면은 그 제조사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시공하시면 아무래도 좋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요즘에 그 셀프 인테리어 카페 같은 데 보면 활동 많이 하시는 업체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들이 제 경험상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신경 써주고 꼼꼼하게 하고, 왜냐면 시공하고 나서 본인들의 후기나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업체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그런 업체들이 에이에스 문제가 생겼을 때도 서로 간에 좀 큰 분쟁 없이 에이에스 처리할 수 있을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에 좀 그런 업체를 고르시는 걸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팁이고요. 두 번째 팁으로는 가능하시면 그 제조사 공식 대리점을 선택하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은 대리점이 아닌 데서도 대리점이라고 이제 홍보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조사 홈페이지 가시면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공식 대리점들 리스트를 이렇게 공개를 해 있거든요. 아니면 만약에 공개가 안 돼 있다 싶으시면 그 제조사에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내가 어느 지역인데 대리점 하나 소개시켜 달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시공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일단 공식 대리점이 아무래도 그 브랜드를 시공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 여기 이제 마루가 그 유통 단계도 마찬가지지만 중간에 대리점이라는 데가 있기 때문에 저희도 간혹 가다가 에이에스 관련해서 저희 사무실로 문의 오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제조사들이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일단 에이에스 접수는 대리점을 통해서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에이에스라는 게 뭐 그 설명이나 전화상으로나 사진만 봐가지고서는 어떤 상황인지 백 퍼센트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시공업체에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시공한 업체가 어디 공식 대리점이다 그러면은 자재 문제가 생겼을 때도 그 제조사 본사를 통해서 에이에스 처리가 아무래도 좀 더 속도도 빠르고 시간도 절감되고 좀 수월할 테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공식 대리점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팁으로는 가능하시면 그 제조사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시공하셔라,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시공비가 이제 어디가 비싸고 어디가 싼지 좀 이런 거를 비교해 보고 싶어 하시잖아요. 물론 싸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닌데, 일단 가격은 비교를 하셔야 되니까 견적 받으시고 뭐 하실 때 평당 얼마냐를 제가 봤을 때는 정확하게 서로 간에 견적 받으실 때 총금액보다는 평당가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보통의 마루 업체들이 실측을 나가서 대략 뭐 사십 평 들어가겠다, 뭐 오십 평 들어가겠다 이렇게 해서 총액 견적을 드리기도 하지만 결국 그거는 마루 시공을 해봐야 정확하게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한 평이 뭐 실측했을 때보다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실측을 왔는데 삼십 평이라고 했는데 삼십일 평이 들어갔다고 그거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싸우시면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마루 업체들이 마진이 많지도 않고 평당 마진을 얼마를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 평 더 들어간 부분을 인정을 안 해주시면 업체 입장에서는 좀 마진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의 업체들이 정확하게 대략 이 정도 들어갑니다 실측 왔을 때 하고 실시공 물량으로 정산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총금액보다는 평당 얼마, 왜냐면 내가 우리 집에 들어가는 마루 물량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평당 얼마, 그리고 그 평당 단가에는 뭐 걸레받이라던가 보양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지, 그래서 같은 조건으로 평당 얼마 단가로 견적 비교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 내가 이 업체를 좀 못 믿었다 그러시면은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시공하시는 날 가셔가지고 마루를 몇 평을 올렸는지, 그 다음에 마루가 몇 평이 남았는지, 그러면은 몇 평을 써, 사용을 했는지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서로 간에 이견이 없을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마루는 보통 한 박스 단위로 판매하기 때문에 이제 대리점에서 한 박스에 열 장인데 다섯 장을 쓰고 다섯 장이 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저 같으면은 다섯 장은 차라리 보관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어차피 그 박스에 대한 값은 다 지불이 된 거기 때문에 다섯 장은 보관을 하셨다가 나중에 쓸지 모르는 보수할 때 쓰시면 로트 이세기에 대한 뭐 그런 위험도 줄일 수 있고, 그러니까 남는 자재는 보관을 하시기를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보통 많은 업체들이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 업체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시공한 것들을 확인을 해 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또 어떤 업체들 같은 경우는 시공하는 과정을 상당히 디테일하게 올린 업체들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업체들일수록 내가 내 시공에 자신이 있다는 얘기고 그만큼 꼼꼼하게 시공을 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업체의 포트폴리오나 이런 거를 확인하셔가지고 마감은 어떤지, 뭐 이 업체의 전체적인 감각은 어떤지, 시공 과정은 어떤지, 그리고 어떤 제품들을 많이 시공을 했는지, 내가 고른 제품을 시공한 경험이 많은지, 아무래도 시공 경험이 많은 제품이면은 시공을 더 훨씬 더 잘할 테니까 익숙해져 있고 숙달이 돼 있을 테니까 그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업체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에스가 좀 잘 될 것 같은 업체를 고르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하시면 에이에스가 아무래도 좀 수월하실 거고, 그 다음에 업체랑 이제 미팅을 하실 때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왜냐면 에이에스로 인해서 분쟁이 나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제 마루 업체에다가 요구하실 사항도 있지만은 그 외적으로 마루 시공하실 때 예를 들어서 특히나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마루 시공이 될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것도 업체를 좋은 시공 결과가 나올 거거든요. 왜냐면 마루 시공 날짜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이게 소음이 큰 작업이다 보니까 보통 뭐 오후 네 시, 다섯 시까지 끝을 내야 되는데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이 내가 마루 시공을 하는 날 짐이 정리가 안 돼 있다던가 타공정이 같이 들어와 있다던가, 타공정이 들어와 있으면 마루 시공을 못 하거든요. 그럼 일정이 다 꼬이게 되고, 그러면 시공팀의 일정도 꼬이고 내 공사 일정도 꼬이고, 그러니까 마루 시공하는 날은 짐도 아무것도 없어야 되고 다른 공정도 겹치면 안 되고 바닥도 제일 깔끔하게 돼 있어야 되고, 물론 청소를 막 엄청 깨끗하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쓰레기 같은 거는 좀 더 정리를 해 두시면 시공하러 온 팀 입장에서도 현장이 깨끗하면 아무래도 좀 더 기분 좋게 일할 수도 있을 거고, 먼지나 이런 거는 어차피 시공하시기 전에 빗자루나 이런 거 가지고 다니시면서 다 정리하기 때문에 큰 짐이나 이런 거 최대한 깔끔하게 현장을 정리해 주시면 더 좋은 시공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하나 소비자 입장에서 내가 준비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팁을 좀 신경을 쓰셔가지고 업체를 선정을 하시면 좀 더 좋은 인테리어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되고, 그 네이버나 이런 데다가 풍산마루 혹은 르플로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뜨거든요. 거기서 대리점 전시장 찾기 메뉴 들어오시면 전시장이 돼 있는 곳들은 전시장이라는 곳에 따로 이렇게 메뉴가 따로 돼 있으니까 실제로 가능하시면 전시장에 가셔서 마루 실물을 보시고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전국에 있는 저희 대리점들이 리스트가 거기 나와 있으니까 가능하시면 그 업체들 통해서 선택하시면 뭐 큰 문제 없이 마무리 좋은 결과 나올 거라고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가 드린 팁이 소소하지만 인테리어 마루 공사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